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살이 잘 안 빠지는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굶어도 살이 잘 안 빠지고 또 운동을 하는 것 같은데도 살이 잘 안 빠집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이어트로 뺀 키로수만 해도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식단 원칙들이 있습니다. 그걸 소개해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딱 먹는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많이 먹으려고 해도 많이 먹기가 어려워요. 체중 감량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딱히 난 바꾼 거 없이 살이 쭉쭉 빠지네 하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실제로 먹었던 식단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루코핏 서비스의 대표의사 양혁용입니다. 젊었을 때는 조금 살이 찐 것 같으면 다시 조금 식단 관리하고 운동하고 좀 굶으면 잘 빠졌던 살이 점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살이 잘 안 빠지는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저도 아직 젊지만 그런 경험들을 요즘에 하고 있어요. 예전보다 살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굶어도 살이 잘 안 빠지고 또 운동을 하는 것 같은데도 살이 잘 안 빠집니다. 왜 이럴까요? 그 핵심적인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초대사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예, 기초대사량이란 우리 몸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쓰는 에너지의 양이 줄어든다는 건데요. 그 말인 즉슨 우리가 어렸을 때와 똑같은 양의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이 쓰는 에너지는 줄어들었기 때문에 남은 잉여분의 칼로리가 다 살로 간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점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근육의 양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근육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가 똑같이 일 킬로미터를 걷더라도 똑같이 십 분 동안 운동을 하더라도 쓰는 에너지의 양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양을 먹더라도 또 더 살이 찌게 되고 잘 안 빠지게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특히 이제 중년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폐경을 하시게 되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호르몬의 변화가 생깁니다. 에스트로겐 수치가 줄어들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전에는 안 나왔던 뱃살이 늘어나게 되는 경험도 하시게 됩니다. 어, 살을 뺀다고 하면 죽어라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다이어트에 있어서 식단과 운동의 비율을 비교하자면 식단이 팔 할, 운동이 이 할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너무 간단해요. 어, 저희가 운동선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많이 운동해봤자 두 시간, 보통은 일주일에 뭐 세 번, 네 번 정도밖에 운동을 못하죠. 그리고 똑같은 한 시간을 운동하더라도 우리 같은 이제 일반인들은 아무리 열심히 운동해도 삼백 칼로리도 태우기가 어렵습니다. 삼백 칼로리면 밥 한 공기거든요. 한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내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운동을 했지만 밥 한 공기도 못 태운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치킨을 먹었다. 치킨 한 마리 다 먹으면 거의 이천 칼로리가 되거든요. 그럼 운동을 일곱 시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운동을 정말 죽어라 하는 것보다는 치킨을 한 마리 다 드실 거를 건강하게 반 마리만 드신다든지 좀 더 건강한 구운 닭으로 드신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식단을 양을 조절하고 종류를 조절하시는 게 훨씬 더 쉽기 때문에 저는 식단이 다이어트에 있어서 훨씬 더 핵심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이어트로 뺀 키로수만 해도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어, 워낙 이제 살이 쪘다 빠졌다 반복을 많이 해서 만년 다이어터인데요. 제가 다이어트 할 때면 꼭 지키는 식단 원칙들이 있습니다. 그걸 소개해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어, 첫 번째는 탄수화물의 양을 줄이는 겁니다. 저는 탄수화물을 안 먹지는 않고요. 평소에 먹던 양의 절반 정도로 줄이고 대신에 굶는 게 아니라 단백질과 지방을 그만큼 늘려줍니다. 그래서 양을 엄청나게 확 줄이려고 하기보다는 탄수화물은 줄이고 오히려 단백질과 지방을 늘려주려고 하고요. 흔히 이제 그런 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지방을 많이 먹으면 이 지방이 내 몸에 들어와서 지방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지방을 극도로 줄이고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건 마치 미꾸라지 그 추어탕 먹으면 정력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미신인 거죠. 지방을 먹는다고 해서 지방이 되는 게 아니라 과도한 양의 탄수화물을 먹으면 이 탄수화물이 몸에서 지방으로 바뀌기 때문에 저는 이제 탄수화물을 줄이는 걸 첫 번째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탄수화물의 종류를 비정제 탄수화물로 바꿉니다. 그래서 흰밥 대신에 현미밥, 퀴노아 이런 것으로 대체하고, 흰 면, 밀가루면 대신에 메밀면으로 대체를 하고, 흰 빵은 호밀빵이나 통밀빵과 같이 비정제 탄수화물로 바꾸는 것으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원칙을 지켜서 했는데요. 제가 실제로 먹었던 식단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밥의 경우에는 백미밥 대신에 현미나 퀴노아, 카무트 쌀을 이용하거나 거기에 콩을 넣어주는 방식으로 잡곡밥을 만들어서 먹었고요. 이 반찬이 중요한데요. 반찬에도 한식은 굉장히 탄수화물이 많습니다. 그리고 채소라고 해도 채소가 버무려져 있는 경우에는 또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적당히 먹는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탄수화물이 많거나 당이 많이 들어가 있는 반찬은 배제하고, 조미되지 않은 채소 위주, 뭐 시금치나 나물, 콩나물 이런 것들을 챙겨주고 고기류의 반찬을 많이 먹었고요. 계란말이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첫 번째는 혈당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라는데 웬 혈당이냐고요? 혈당 다이어트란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면 이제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요. 이 인슐린은 비만 호르몬, 살찌게 만드는 호르몬이라고도 불립니다. 너무 과도한 양의 탄수화물, 뭐 밥이나 빵, 떡, 면 이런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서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면 과도한 양의 인슐린이 이 당을 당으로 남겨두는 게 아니라 다 지방으로 바꿔서 뱃살, 허벅지살, 팔뚝살로 다 저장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혈당을 조절하는 게 체중 관리에 있어서 사실 핵심이고요. 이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자, 말씀드린 것처럼 과도한 양의 탄수화물은 줄이고 나한테 잘 맞는 탄수화물들을 혈당 체크를 해가면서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간헐적 단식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제가 말씀드린 혈당 다이어트와 연관이 되는데요. 밥을 먹게 되면 우리 몸에 당이 올라가면서 인슐린이 분비가 됩니다. 그런데 이 인슐린이 우리 몸에 오래 노출되면 노출될수록 우리 몸에 이미 저장되어 있는 지방을 꺼내 쓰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똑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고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는 음식을 드시면 똑같은 칼로리를 먹었지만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었기 때문에 지방을 더 잘 못 태우고 더 많이 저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근본적으로 막는 게 식사를 하루 종일 하면 하루 종일 인슐린 분비가 될 거기 때문에 식사하는 시간을 딱 줄여서 여덟 시간 동안만 식사를 하면 이 시간 동안만 인슐린에 노출이 되어 있을 거고 나머지 열여섯 시간 동안은 인슐린이 없는 상태로 유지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공복 시간 동안 계속해서 우리 몸이 지방을 태우게 됩니다. 또한 간헐적 단식은 딱 먹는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많이 먹으려고 해도 많이 먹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먹는 양이 적당량으로 조절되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간헐적 단식은 사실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인류는, 우리 사람들은 현대가 되기 전까지는 항상 간헐적 단식을 해왔습니다. 과거 선사시대 때 수렵 채집 생활을 했을 때, 사냥을 했을 때 보면 우리가 먹고 싶을 때 항상 먹을 수는 없었잖아요. 딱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사냥한 이후에 그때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시간은 단식을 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러한 방식으로 우리 몸은 진화가 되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간헐적 단식을 하면 왠지 배고프고 허기지고 힘이 빠지는 것 같다고 느껴지지만 익숙해지시고 나면 이것만큼 편한 게 없으실 겁니다. 뭐 딱히 난 바꾼 거 없이 그냥 열여섯 시간 공복을 유지했더니 살이 쭉쭉 빠지네 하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마인드셋인데요. 이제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사실 정말 힘들고 어, 외롭고 <laughs> 지속 가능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가 매일매일 그 체중계에 올라가서 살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체크하고 최대한 살이 좀 빨리 빠졌으면 좋겠고 이러한 조급한 마음 때문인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 저희가 살을 빼고 싶은 이유는 건강해지고 싶기 때문이잖아요. 건강하게 살을 빼기 위해서는 조급한 마음으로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체중계에 올라가서 강박을 가지고 왜 어제는 적게 먹었는데 도로 다시 오히려 체중이 증가한 거야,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만둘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몸과 마음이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는 좀 장기간에 걸쳐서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팁들 하나씩 하나씩 적용해 보시다 보면 서서히 체중이 건강하게 줄어들고 또 혈당도 건강하게 조절이 되는 걸 발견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스스로 옥죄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하나의 습관으로 만든다고 생각하고 이러한 마인드셋으로 꾸준히 해주시면 분명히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또 체중 감량 이후에도 꾸준하게 체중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